알리오 올리오 영상 찍을 때 맛있어질 때까지 13번 정도 만들어 봤는데 그 만들기까지의 과정을 하나씩 다 영상을 담아놨었단 말이에요. 한번 리뷰해보려고. 리뷰? 다시 회상? 네.
지금 하고 있는 두 번째 도전은 준TV님의 영상을 보고 따라했는데 이 방법의 포인트는 페페론치노를 그대로 넣어 매운맛을 우려내고 꺼내서 버린다는 점 이었는데 으깨서 넣는 게 더 매콤했고 마늘향 우려내기도 어려운데 매운맛까지 우려내려니 신경 쓸 게 많아 앞으로는 그냥 으깨기로 했습니다. 근데 왜 두 번째 도전이지 싶으시다면 영상 시작 때 나온 이 영상이 첫 번째였습니다.
백종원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따라했는데
첫 도전이어서 말아먹은 것은 당연하고 그 영상에서 올리브유 대신 식용유 사용도 괜찮다고 하셔서
한동안 식용유를 사용하면서 말아먹었습니다.
어차피 초보일 때 올리브유를 쓰나 식용유를 쓰나 못하는 건 똑같을지 모르지만
빨리 올리브유를 썼으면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첫 도전하시는 분들은 올리브유 써보시고 알려주세요.
준TV님 방법의 두 번째 포인트는 일단 오일을 많이 사용하고 익힌 면을
꺼내두었다가 오일에 볶아 면이 오일을 빨아들이도록 하는 방법을 사용하셨는데 이 방법은 노하우가 필요한 기술인지 저는 떡이 됐더라고요.
그 다음 도전은 먹수령님 영상을 참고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 조절을 대차게 실패해서 마늘 후레이크를 만들어놨습니다. 뭐든 단단하게 만드는 소질이 무섭네요. 이때 불 조절이 진짜 중요하구나 깨달았고 여러 영상에서 중불 혹은 중약불로 하라고 나오는데 초보자한테는 약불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인내심을 곁들여서, 그리고 영상 찍는다고 12초 동안 신명나게 후추를 뿌리는데 와, 이거 다 먹느라 고생했습니다. 진짜 고생했습니다.
네 번째는 샘킴님과 푸드바이블님 영상을 참고해서 만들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늘 태운 것에 쫄아서 인덕션 2로 마늘을 우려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페페론치노를 손으로 으깨서 넣는데 이 손으로 얼굴 만지지 마세요. 피부에 자극이 너무 심합니다. 아, 근데 자극을 원하신다면 뭐... 네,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보시듯이 마늘만 문제가 아니라 면수에 소금 비율을 맞추는 것도 큰 숙제였습니다. 찾아보는 방법마다 각기 방법이 달라 너무 짜게 되거나 싱겁게 되거나 해서 마늘향과 소금 농도가 초심자 입문의 양대 산맥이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도전만에 드디어 마늘을 우려낼 땐 인덕션 3으로 하는 게 좋다고 깨달았습니다. 팬에 면수를 넣고 면을 익히는 것은 만테카레를 위해서인데 만테카레에 대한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듣다가 자도록 설명해놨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대충 물과 기름을 섞는 과정 정도로 이해해주세요. 여태 만테카레를 전부 실패한 저는 파마산 치즈가 도움이 된다는 정보에 냉큼 털어넣었는데 뜨거울 때 넣으면 치즈가 뭉치게 되니 유의하세요. 만테카레는 실패했지만 치즈를 넣으니 먹어줄 만은 했습니다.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여섯 번째부터 드디어 올리브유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늘향을 뽑아낼 때 잘게 자를수록 좋다고 들어서 잘게 썰었습니다. 잘게 썬 마늘이 금방 탈까봐 걱정했는데 문제없었고 마늘은 익을수록 향이 사라지기 때문에 마늘의 갈색 빛깔이 보이기 시작할 때 면수를 넣어 마늘이 익지 못하도록 막아줍니다. 이번 면수는 1리터에 소금 10g을 넣었더니 너무 짜서 생수를 넣어 간을 맞추고 보여주기 민망한 팬치기를 하고 나니 올리브유를 써서인지 만테카레가 잘 된 건지 처음으로 기름이 뚝뚝 떨어지지 않아서 신난 마음에 이렇게 적어놨네요.
일곱 번째 도전에서는 면수의 소금 농도를 조금 낮추고 여섯 번째와 동일하게 진행했습니다. 소금 양을 줄인 것은 좋았고 소금 양을 줄여서 면수가 짜지 않아 생수로 간을 조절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쓰던 링귀니 면에 익는 시간이 7분으로 빠른 편이었기에 일곱 번째 리뷰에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너무 빠른 조리 시간을 가진 면은 팬에 옮겨서 면수를 졸이고 간을 맞출 때 어려울 수 있다. 팬에서 익힐 때 면수가 너무 짜다면 생수를 넣어야 하는데 생수를 넣으면 면수를 졸이는 시간이 길어지고 오버쿡이 될 수 있다는 의미였죠. 그리고 여러 영상에서 만테카레를 할 때 팬치기가 어렵다면 이렇게 휘저어도 된다고 하지만 아무리 휘저어도 성공한 적이 없어서 역시 팬치기를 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욕심부리면 면이 날아갑니다. 채공 시간이 짧다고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근데 먼지를 좋아하신다면 말리지 않습니다. 면을 익힐 때 체망을 사용하신다면 뜨거워서 놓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세요. 보시다시피 이번에는 페투치네 면을 사용했는데 살짝 덜 익혔는지 식감이 별로였지만 면이 묵직해서 만테카레 시 찰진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스파게티 면으로 만들면서 링귀니, 페투치네, 스파게티 면을 모두 사용해봤는데 링귀니, 스파게티, 페투치네 순으로 맛있었습니다. 이제는 만테카레도 전보다 잘 돼서 큰 기대를 품었지만 이제 9번 만들어본 초보자의 손에서는 담백함 이상의 맛을 낼 수 없었습니다. 사실 조미료를 넣지 않고 깊은 맛을 내고 싶었다는 스토리는 궁금하지 않으실 테니 면을 팬으로 옮길 때 치킨 스톡 반 스푼만 넣어주면 밖에서 사먹는 맛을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대신 면수에 소금을 적게 넣지 않으면 바닷물 파스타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팅은 공부가 필요해 보이네요. 이번에는 치킨 스톡 없이 파마산 치즈만 소복히 뿌려서 만들어봤는데 치즈의 풍미를 확 느낄 수 있었기에 치즈의 풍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파마산 치즈 대신에 이 녀석을 넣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 녀석도요. 플레이팅은 국자를 받쳐서 하면 잘 된다고 하여 시도해봤는데 확실히 전보다는 나은 것 같네요. 이제는 치킨 스톡과 파마산 치즈를 모두 넣으면 어떨까 궁금해져서 치킨 스톡을 넣고 플레이팅 후 파마산 치즈를 뿌렸는데 네, 뭐 맛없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충분히 만족스러운 맛을 찾았지만 마늘을 준비할 때 편 써는 방향과 두께를 달리해보고 잘게 썰거나 다져봤지만 마늘 향을 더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다고 무작정 마늘을 때려 넣기에는 다 먹지도 않는 마늘을 아까워하고 있었는데 몇 가지 영상을 찾아보면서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간에도 설명드린 대로 마늘은 익을수록 향을 잃기 때문에 지금까지와 동일하게 조리한 뒤 플레이팅 전 잘게 썬 생마늘을 넣어주면 되는 간단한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13번의 도전을 되돌아봤는데 지극히 소수의 입맛이 반영된 결과이므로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맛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만테카레는 어려운 것 같네요. 암튼 여긴 우리의 놀이터 다.